미국 경기 하락을 예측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자. 미국 경기 하락을 예측하기 위해 유명 투자자들이 활용하는 주요 지표와 방법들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자. 일. 워렌 버핏의 버핏 지수. 버핏 지수란 주식시장의 총시가총액을 해당 국가의 지디피로 나눈 값으로 시장의 과열 여부를 판단하는 데 사용됩니다. 현재 미국의 버핏 지수는 이백 퍼센트를 넘어서며 사상 최고치에 근접했습니다. 이. 장단기 금리차. 일반적으로 장기 금리가 단기 금리보다 높지만 이 관계가 역전될 때 경기 침체의 신호로 간주됩니다. 현재 미국의 십 년물 국채와 이 년물 국채 금리차가 역전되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 소비자 신뢰지수. 소비자 신뢰지수는 소비자들의 경제에 대한 신뢰도를 측정하며 소비 패턴 변화를 예측하는 데 유용합니다. 최근 발표된 소비자 신뢰지수는 전월 대비 소폭 하락하였으나 여전히 역사적 평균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사. 고용지표. 고용지표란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와 비농업 부문 고용 증가율 등을 통해 노동시장의 건강 상태를 평가합니다. 현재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최근 증가세를 보이고 있으며 비농업 부문 고용 증가율은 둔화되는 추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 기업활동 지표. 미국 공급관리자협회가 발간하는 제조업 구매관리자 지수와 기업 이익 성장률 등을 통해 기업 활동 수준을 평가합니다. 현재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는 최근 오십 이하로 하락하여 제조업 경기의 수축을 시사하고 있으며 일부 기업들의 이익 성장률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레이 달리오는 경제주기 분석을 통해서 경제가 부채주기와 생산성 주기의 상호작용으로 움직인다고 보고 금리 상승과 부채 축소가 맞물릴 때 경기 하락을 예측합니다. 스탠리 드러켄밀러는 정책 변화와 시장 동향 관찰을 통해서 중앙은행의 금리 정책 변화, 기업 이익률 둔화, 소비, 심리 하락 등을 중점적으로 관찰하고 경제 데이터보다는 시장의 비합리적인 과잉을 주목합니다. 마이클 버리는 비정상적 데이터 탐지를 통해서 금융 시스템 내의 비정상적 움직임, 부채, 과잉, 파생상품 폭증 등을 분석하고 특히 부동산, 소비자 대출과 같은 특정 섹터의 위험을 추적합니다. 이러한 지표들은 대표적으로 경기 하락의 가능성을 시사하지만 단일 지표에 의존하기보다는 종합적인 분석이 필요합니다.